매일 새벽 운동하려고 다짐합니다. 근데 잘 안됩니다. 오늘은 그래도 일찍 일어나는데 성공했습니다. 일어나서 wrist flexor 운동 등 손목과 팔꿈치 근육들을 운동했습니다. 출근까지 시간이 남아서 hip cars 운동도 해줬습니다. 골반이 생각보다 유연하지 않아 잘 되지는 않지만 골반 가동성을 위해 계속 해줄 생각입니다. 한 주 동안 업무를 마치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김태준 트레이너와 운동을 하러 수지로 출발했습니다. 사실 엄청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매번 새로운 운동을 배우고 제 자신이 좀 더 꾸준히 해보고자 시작한 운동이어서 힘을 내서 왔습니다. 이날은 협응성, 밸런스 등을 향상시켜주는 플로우 운동을 같이 해주었습니다. 집에 와서는 야구 재활에 필요한 운동 영상을 찍고 복습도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건강검진을 하고 왔습니다. 체성분 검사를 했는데 몸무게가 76kg까지 빠져 놀랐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한 것도 아닌데 더위 때문인지 임플란트 때문인지 재활운동 시작 전보다 6kg나 빠졌습니다. 내일 드디어 망을 들고 쉐도우 피칭을 하러 가기로 마음먹었는데 저녁까지 늘어지게 낮잠을 자서 제 팔꿈치에 너무 미안해 헬스장에 가서 유산소 운동을 해주고 손목 팔꿈치 운동을 조금 해주었습니다. 새로 산 야구 네트와 함께 야구 장비를 들고 근처 운동장으로 갔습니다. 가볍게 스트레칭과 조깅으로 몸을 풀어주고 쉐도우 피칭을 해보았습니다.
예전보다는 보폭이 줄었는지 늘었는지 모르겠는데 보폭이 5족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쉐도우 피칭을 해주고 공을 던져봐도 될 것 같아서 10m 거리에서 가볍게 20, 30개의 공을 던져봤습니다. 일요일 아침 운동을 해주니 한 주가 뿌듯하고 정말 상쾌했습니다. 음료수도 다 비우고 정말 좋은 한 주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